와, 여기 왜 그렇게 건물이 이렇게. 와, 참 무섭다. 뭐야? 야, 누가 뭘 던지지 않고서 저렇게 소리가 클 수가 없는데. 뭐야 저건? 빗자루야 뭐야? 지푸라기로 지금 3개를 세우는 거야? 아, 뭐야? 4개? 아, 거울이다. 거울. 누가 다녀갔었나 보다. 이 발자국이 겁나 선명하네. 아니, 왜 이렇게 소름이 끼치지? 누구 있나? 누구 있어요? 누구 있나? 누구? 압박감이 장난 아닌데 뭐가 있는데 분명. 이 뭐지? 누구 있다. 누구인가? 있다. 이 방인가 보다. 와, 소름 너무 끼치는데. 자, 여러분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? 이때까지 우리가 여러 개의 방을 걸쳐서 복도를 지나서 왔잖아. 그런데 다른 방들은 대체적으로 다 멀쩡했단 말이야. 지금 여기가 비어진 지 10년이 됐는데, 근데 유독 이 방만 지금 도배지가 내려앉고 거의 다 떨어졌어요. 근데 다른 방들은 거의 안 그랬단 말이야. 근데 유독 이 방만 그래. 이것만 딱 봐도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, 유독 여기가 물기가 지나가나, 수맥이 흐른다거나, 수맥, 물이 지나가는 자리에다 한 거나, 아니면 유독 이쪽이 음기가 강하거나, 맞잖아. 지금 다른 방들은 다 멀쩡해, 대체적으로. 근데 여기만 이렇다고 하기에는 너무 곰팡이도 많고 기운 자체도 다른 방에 비해서 유독 더 세. 일단은 EMF 측정기를 한번 해봅시다. 다행인 게 이분이 일부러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기운 자체를 흐트러 놓을 수 있게 한 게 창문을 열어놨어. 그나마 다행인 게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 원래 물은 기운은 물과 같아요. 한 곳에 고이면 썩기 마련이거든. 그러면은 음기도 축적이 된단 말이야. 근데 여기는 그래도 창문도 많고, 아니 창문도 방 크기에 맞게끔 있고 환기도 잘 돼 있어서 800, 1300, 1300, 1000. 봐봐. 여기서 바로 옆방에 가볼게요. 아, 옆방은 아니다. 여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두 방 떨어지는 곳으로 한번 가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 복도만 나오면 왜 이렇게 소름이 끼치냐? 등이네. 연등인데? 내가 지금 알기로는 여기가 교회 수련원 건물로 알고 있는데 뜬금없이 연등이 있네? 한 칸 띄고 여기 한번 해봅시다. 아까 그 방에서 떨어진 500, 200, 300, 400. 아까 저기에 비해서 다소 떨어지죠? 다소. 그럼 저 입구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아, 미치겠네. 나 지금 눈이 돈 건가? 왜 여기 있는 영가분들은 해골로 보이냐? 아우, 씨. 자, 입구입니다. 365, 630, 500. 조금씩 떨어지니까 전자기장 수치도 조금씩 떨어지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 되면은 한 번씩 친구 따라서 흉가 갈까 해갖고 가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. 물론 저는 추천합니다. 가도 상관없어요.
예, 뭐 무당 선생님들이나 법사 선생님들은 가지 말라 하는데 저는 추천합니다. 왜냐, 빙의되면 나한테 전화하면 됩니다. 전화해가지고 우치님 저 빙의됐어요 하면은 내가 아 그래요 하면서 위치 알려줘요 해갖고 내가 위치 갖고 가가지고 뚜까 팬 다음에 빙의 풀면 되잖아. 뭐야 저거. 아 깜짝이야. 와 씨. 정수기, 정수기, 아니 정수기란다. 그 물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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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통. 박쥐 저기도 있네. 아, 나 요즘, 아, 왜 이러지? 왜 자꾸 박쥐 있는 데만 골라서 가는 거지? 누구 있어요? 있을 수가 없지. 저 좋은 방 놔두고 여기 낑겨 있진 않을 거 아니야. 그치? 설마 여기 낑겨 있으면 노력이 가상에서라도 튀어나오면 내가 엄마야 해줘야 되는데. 그쵸? 어? 없지? 없지? 있네. 천장을 만들다 말았나. 헤드셋 쓰고, 아니 헤드셋이란다. 하이바 쓰고 댕겨야겠네. 와씨. 바닥에 이게 다 얼룩이야. 지금 뭘 뿌리는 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타일이 지금 변색됐어. 근데 내가 이거를 잘 알아. 제가 실제로 겪어봤는데 이 변색이 되려면 락스를 많이 뿌렸을 때 저렇게 변색이 많이 돼. 그러니까 락스를 뿌리고서는 일정 시간이 지났는데 물을 안 뿌리잖아? 빨리 안 닦으면은 저렇게 변색이 돼서 더 이상 본래의 색으로 돌아오질 않아요. 그래서 락스는 뿌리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닦아줘야 되거든. 근데 지금 저거 봐봐. 바닥에 다 락스를 엄청 뿌려놨어. 근데 하필 락스가 저 밑에 3개나 있네. 뭐야 저거.
아니, 저 양은 빡이? 저 그릇에다가 뭘 저렇게 해놓은, 뭐야, 저 죽여놓은 거야, 뭐? 사슴이다, 사슴. 와, 멀리서 봤을 때 닭으로 보였거든요, 닭. 아, 야, 손 닦다가 감염되겠다. 손 닦다가 감염되겠어, 이거는. 하, 씨. 아, 락스 냄새 진동을. 야, 여기는 뭔 사무실이 아니라 쓰레기 소각장이야. 안녕하세요. 와, 진짜 오래됐다. 와, 이런 거는 요즘 보이지도 않나, 의자도. 와. 깜짝이야, 씨.
자, 일단은 우리 야산에 있는 폐 건물을 와봤는데 별 특별한 고 특이한 케이스는 없어요. 근데 다만 조금 마음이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게 있다면은 등. 물론 등을 꼭 불교에서 무당집에서 피우라는 법은 없지만 조금 마음에 걸리고, 지금 이 1층에 있는 바닥에 있는 이거 자국, 이거 락스 자국일 것 같거든요. 그럼 뭔가 지우려고 했던 건지, 그 락스가 냄새가 지금 아까 2005년도부터 비어져 있었다고 한다면은 지금 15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, 아니지, 2015년이니까 10년이지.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렇게 냄새가 난다고 한다면은 뭔가 냄새를 지우려고 했던 게 아닐까. 아직도 이 정도로 안 빠질 정도면. 짠하고 나오슈. 안 나오지. 짠하고 나오면은 턱을 향해서 죽방 친 다음에 네가 지금 여기 프로포즈 하느냐 개자식아. 어? 여기서 뭔 짠이야 짠은.